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레용 삼촌이에요. 오늘은 크레용을 가지고 선을 그어보는 연습을 해볼 텐데요. 우리가 보통 이 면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는 것은 이렇게 선이 그어지게 되는데요. 면으로 그림을 그려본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면을 이용해서 선을 긋는 것이 어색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삼촌과 함께 어떻게 면으로 선을 그려보면 좋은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친구들 집에는 이렇게 막대 크레용이 있는데요. 막대 크레용이 있는 친구들은 막대 크레용의 한 마디 부분 정도를 똑 잘라서 모서리가 아닌 이 면으로 그림을 그리면 좋겠고요. 혹시 집에 이렇게 사각 크레용이 있는 친구들은 사각 크레용으로 그려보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빨간 크레용으로 한번 그어볼 텐데요. 크레용을 가지고 양 옆에 판판한 부분이 면에 닿도록 이렇게 긋게 되면 처음 사용한 크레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골고루 면이 칠해지는 것이 아니라 선이 그어지게 돼요. 근데 이럴 때에는 새로운 종이나 아니면 연습용 종이에다가 이렇게 여러 번 칠을 하게 되면 크레용의 높이가 안 맞아서 이렇게 선이 그어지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 색칠이 되면서 판판한 면으로 변하게 돼요. 그래서 삼촌처럼 이렇게 여분의 종이에다가 그려본 다음에, 자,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르게 면이 그려지게 돼요. 한 번 더 그려볼까요? 이렇게 고르게 면이 그려지게 되죠. 크레용의 면 정리가 이렇게 고르게 그려지게 되었다면 이번에는 위쪽 부분에 힘을 주면서 한번 그려볼게요. 위쪽 부분에 힘을 주면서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렇게 위쪽은 진하게 그려지고 점점점 아래로 내려갈수록 연하게 그려지는 효과가 나타나게 돼요. 한 번 더 그려볼게요. 삼촌이 위쪽에 힘을 주고 면으로 이렇게 그리게 되면 삼촌이 힘을 준 부분은 진하고 점점 점점 아래로 내려가면서 연하게 되는데요. 이번엔 반대로 아래쪽에 삼촌이 한번 힘을 줘볼게요. 아래쪽에 힘을 주고 크레용을 그리게 되면 아래쪽은 진하고 점점점 위로 올라와서 연하게 되고요. 한 번 더 그려볼까요? 아래쪽에 힘을 주고 그리면 이렇게 아래는 진하고 점점점 위로 연하게 되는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빨간 크레용을 가지고 처음에는 윗부분에 힘을 줘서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랫부분에 힘을 줘서 그리고, 세 번째는 다시 윗부분에 힘을 줘서 그리는 식으로 이렇게 파도 모양을 한번 그려볼 텐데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윗부분에 힘을 줘서 이렇게 그리고, 다시 아랫부분에 힘을 줘서 이렇게 그리고, 다시 윗부분에 힘을 줘서 이렇게 그리고, 아랫부분에 힘을 줘서 이렇게 그리면 힘을 줬던 부분은 진하고 힘을 주지 않았던 부분은 이렇게 연하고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그냥 힘을 주지 않고 그리게 되면요, 이렇게 골고루 위쪽이나 아래쪽이나 똑같이 면으로 이렇게 선이 그어지게 됩니다. 파란색 크레용으로도 한번 해볼까요? 파란색도 마찬가지로 빨간색처럼 위에다 힘을 줘서 그리고, 그리고 여기서는 아래에다 힘을 줘서 그리고, 그리고 여기서는 위에다 힘을 줘서 그리고, 여기서는 다시 아래에다 힘을 줘서 그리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어, 골고루 힘을 줘서 그냥 편안하게 손목과 여러분들의 팔 전체가 같이 움직인다는 느낌을 그리게 되면 이렇게 고르게 파란색이 그려지게 되겠죠. 마지막으로 노란색으로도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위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이번에는 아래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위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아래쪽에 힘을 줘서 그리면 이렇게 파도 모양이 그려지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힘을 살짝 뺀 상태에서 위쪽과 아래쪽에 같은 힘을 준다고 생각으로 팔 전체를 이렇게 같이 따라가 주면 이렇게 고르게 색칠이 되겠죠. 어, 노란색 한 번 더 덧칠해 볼까요? 덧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체 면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렇게 면을 활용을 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혹시 집에 사각 크레용 있는 친구들도 한번 사각 크레용을 한번 그려볼 텐데요. 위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아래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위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아래쪽에 힘을 줘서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는데요. 왜 가운데가 비어져 있을까요? 네, 크레용이 이렇게 흠집이 나 있거나 새 크레용을 쓰게 되면 이렇게 되는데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요. 마찬가지로 처음 했던 것처럼 여러 번 덧칠을 해서 크레용에 고르지 않았던 부분들이 이렇게 판판하게 그려지게 된 다음에 다시 그리게 되면 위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아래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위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아래쪽에 힘을 줘서 그리면 처음에 그렸던 것처럼 빈 공간이 나타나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림이 나오게 되고요. 어, 힘을 주지 않고 편안하게 다 이렇게 그리게 되면 어느 쪽도 진하지 않고 균등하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파란색으로도 한번 그림을 그려볼 텐데요. 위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아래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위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아래쪽에 힘을 줘서 그리고, 이번에는 위, 아래 모두 다 힘을 똑같이 준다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팔 전체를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되면 고르게 색이 칠해지게 되겠죠.
마지막으로 노란색 크레용을 해볼 텐데요. 이렇게 크레용들을 같이 보관하다 보면 간혹 여러 가지 색깔들이 이렇게 묻게 되는데요. 그럼 그림 그리기 전에 연습용 종이에다가 여러 번 색칠을 해주어서 친구들이 사용하게 될 부분의 크레용이 깨끗해지도록, 삼촌처럼 이 부분이 깨끗해지도록 그리게 되면 그림 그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어요. 자, 깨끗해진 크레용을 가지고 위쪽을 진하게, 아래쪽에 힘을 주고, 위쪽에 힘을 주고, 아래쪽에 힘을 줘서 이렇게 그려봤고요. 이 밑에다가도 위아래 힘을 동일하게 해서 이렇게 그려보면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 마디 부분을 잘라서 사용을 하는 그림이나 사각 크레용을 사용해서 하는 그림이나 사실 그림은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 있는 크레용에 맞게 어, 크레용의 마디 한 부분을 잘라서 사용해도 좋고요. 사각 크레용을 사용해도 좋겠습니다.